중학교 2학년 가정기술 가족의 다양성 이해하기. 1. 가족이란 무엇일까요? 혈연, 결혼, 입양 등을 통해 형성되는 사람들의 집단. 서로에게 사랑하고 아끼며 지지하는 사람들로 구성된 공동체. 우리 삶의 기반이며 성장과 발달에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2. 우리 주변의 다양한 가족 형태. 전통적인 핵가족 부모와 자녀로 구성된 가족. 편부모 가족 아버지 또는 어머니 혼자 자녀를 양육하는 가족. 재혼가족 이혼 후 다시 결혼하여 새로운 가족을 구성하는 가족. 동성 가족 같은 성별의 부부가 자녀를 양육하는 가족. 다문화 가족 서로 다른 문화적 배경을 가진 사람들로 구성된 가족. 무맥가족 혈연 관계 없이 서로 가족처럼 지내는 사람들로 구성된 가족. 3. 다양한 가족 문화 이해하기. 각 가족마다 고유한 가치관, 전통 규범을 가지고 있음. 서로 다른 가족 문화를 존중하고 이해하는 것이 중요. 문화적 차이로 인해 오해나 갈등 발생 가능성 존재. 열린 마음으로 소통하고 서로의 문화를 배우는 자세 필요. 4. 건강한 가족 관계를 위한 노력. 소통 서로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이해하려 노력. 존중 서로의 의견과 감정을 존중하는 태도 유지. 사랑 서로에게 애정을 표현하고 배려하는 마음 가지기. 갈등 해결 갈등 발생 시 건설적인 방식으로 해결하려 노력. 유연성 상황에 맞게 유연하게 대처하는 능력 키우기. 5. 가족 다양성 존중하는 사회 만들기. 모든 가족 형태에 대한 편견과 차별 없애기 위해 노력. 다양한 가족 문화 이해하고 존중하는 교육 프로그램 개발. 사회적 소수 가족에 대한 지원 강화. 가족 간 소통과 교류 활성화를 위한 정책 마련. 6. 함께 생각해 볼 질문. 우리 주변에는 어떤 다양한 가족 형태가 있을까요? 각 가족 형태마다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서로 다른 가족 문화를 존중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건강한 가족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우리는 어떤 노력을 해야 할까요? 가족 다양성을 존중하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